지역균형 발전 과제의 핵심인 공공기관 이 차 이전이 내년부터 본격 추진될 전망입니다. 국토부는 내년에 이전 계획을 마련하고 이천이십칠 년부터 이전을 시작한다는 계획입니다.
균형성장의 최우선 과제로 책임있게 추진하겠습니다. 내년에 이전 대상 기관과 지역을 확정하고 이십칠 년부터는 이전을 시작하겠습니다. 총 삼백오십 개 공공기관을 면밀히 검토 중입니다.
지역의 숙원 사업인 교통 인프라 확충 계획도 내놓았습니다. 고속철도의 경우 남부 내륙철도를 내년 중 착공하고 신규 고속도로 사업의 지방권 비중을 육십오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확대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미래 모빌리티 산업 발전을 위한 지원도 한층 더 강화됩니다. 이천이십칠 년 자율주행차의 완전 무인화 단계인 레벨 사 상용화를 목표로 내년 중 도시 전체 단위의 실증에 나설 계획입니다. 주택 공급의 속도전도 예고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수도권 공공택지에서 이만 구천 호를 분양하고 오만 호 이상 착공을 목표로 내걸었습니다. 인천 계양을 시작으로 삼 기 신도시 입주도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또 도심 유휴부지와 노후 공공청사 등을 활용해 추가로 삼만 오천 호 이상을 착공하고 용적률은 최대 법정 상한인 백사십 퍼센트까지 높여 도심 주택 공급 속도를 끌어올릴 방침입니다.
도심 유휴 공간을 활용하고 민간 정비사업도 활성화해서 도심 공급을 확대하겠습니다. 공적 주택은 백십만 원을 확실히 공급해 주거 사다리를 다시 세우겠습니다.
건설 안전도 핵심 과제로 꼽혔습니다. 국토부는 내년 상반기 건설안전특별법을 제정해 발주부터 설계, 시공, 감리 등 모든 단계에서의 안전 책임을 명확히 하기로 했습니다. 교통혁신과 관련해서는 K패스 정액제를 내년 일월 시행하고 지티엑스 A 노선 삼성역 무정차 통과를 추진할 방침입니다. 국토부는 엘에이치 개혁과 코레일 에스알 통합, 고속도로 휴게소의 공공운영 전환 등 관계기관 구조개혁 작업에도 속도를 냅니다. 이와 관련해 김윤덕 장관은 기관 평가를 정책 성과 중심으로 바꾸고 일하는 방식부터 바꾸는 개혁의 한 해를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케이티비 이리나입니다.